안녕하세요. 저희 해오름 지역아동센터는 안양시 만안구 석수 2동에 자리하고 있는 지역아동센터고요. 작년에 저희가 CJ 도너스 캠프에서 진행했던 플로깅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었어요. 참여한 이후에 아이들이 환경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는 시간을 갖는 계기가 되기도 했고, 아이들이 가장 일상에서 편하게 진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급식과 연계되는 프로그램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자 라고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 같이 만들고 다 같이 <laughs> 더 협동을 하는 게 재밌어요.
함께했던 프로그램이 우쿨렐레도 했었고 캐리커처 수업을 같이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그 지원을 받아서 시작을 했고, 그 이후로 저희가 지금 자체적으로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 많은 프로그램의 지원을 받은 만큼 저희가 이제 많이 도움을 받고 있죠.
그린급식 활동을 하면서 장도 보고 애들이랑 협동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재밌었고 채식의 날이 얼마나 중요한 날인지 알게 돼요.
해강 지역아동센터는 활짝 웃는 어린이, 감사하는 어린이, 생각하는 어린이의 교훈을 가지고 있는 지역아동센터입니다.
환경을 위해서 하는데 재미도 있으니까 좋아요.
저희 센터는 평소에 환경적인 교육을 아이들에게 진행을 하고 센터에서도 휴지나 또 물 절약이나 이런 여러 가지를 아이들에게 교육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감골 운동장에 아이들이 평소에 생활체육을 하면서 활동하는 곳인데 환경을 위해서 어떤 걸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이렇게 환경 공모전 제안서를 제출하게 됐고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나와서 쓰레기를 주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우니까 뭔가 뿌듯하고 깨끗해지는 것 같아서 재밌어요.
저희는 지속적으로 CJ 나눔재단과 교류를 맺고 여러 가지 문화체험 및 활동을 진행을 했고 CJ 도너스 캠프 문예 공모전에서 진행한 것에는 저희가 단체상 수상을 해서 아이들이 좋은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도 실질적으로 글과 그림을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이 활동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환경 보호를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조금 뿌듯한 것 같아요.